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니브클래스 구독자 여러분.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입학사정관을 지냈고 면접 관련된 다양한 책을 쓴 장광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혜영입니다. 세종대와 경희대에서 입학사정관을 했고요. 한국교육개발원에서 연구원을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여러분이 궁금하신 면접에 대해서 질의응답하고 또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실전 어떻게 면접이 진행되는지, 여러분이 어떻게 디테일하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전과 같이 구성을 했고요. 간호학과를 지원하는 두 학생을 초청해서 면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면접이 언제세요? 저 내일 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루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3학년 박민경이라고 합니다. 저의 내신은 1학년 때는 거의 6점대에 머물고 있고 2학년 때, 3학년 때는 2점 초반대 정도의 내신을 찍었습니다. 저는 대구가톨릭대, 상명대, 선문대를 간호학과로 수시로 지원한 상태입니다.
네, 수험번호 1번 학생 들어가시면 돼요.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떻게 오셨어요? 오시는 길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정말 편안하게 왔습니다.
네.
간단하게 지원자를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지금까지 적극적인 사고로 부족한 점을 채워왔는데요. 고등학교 재학 중에 하임리히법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요. 부족한 점이 있을 때에는 저는 선생님과 친구들께 피드백을 구하며 이를 고쳐나가고자 하였습니다. 이때 저는 알게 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부족한 점을 채우는 가장 빠른 방법은 올바른 사고와 주변 친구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 공부를 해야 하는지 모르는 순간들이 오면 저는 다른 학우들과 함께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여 임할 것입니다.
좀 편안하게 대답하시면 돼요.
네.
1학년 때 성적이 좀 2학년, 3학년에 비해서 조금 과도하게 안 좋은 것 같거든요.
1학년 때는 저는 막연하게 간호사라는 꿈만 꾸며 방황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2학년 때 코로나를 겪게 되면서 이때 열심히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해 싸우는 의료진 분들을 보며 다시 한번 간호사라는 꿈을 되새기게 되었고 다시 열심히 나아가면서 공부를 하여 이렇게 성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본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무슨 일이 있든 열정적으로 그 일에 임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일을 잘 마무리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 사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
동아리에서 저희가 약품 분석 실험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화학약품 중 정계액이 톨루엔이라는 휘발성을 가진 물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휘발성인지를 모른 채 저희는 구멍을 막지 않아서 실험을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고찰을 통해서 이 톨루엔이 휘발성 물질이라는 것을 알았고 이것의 실패 원인을 분석하며 이 실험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실험들을 할 때는 화학약품들을 꼼꼼하게 조사하고 분석하며 다시는 이런 실수가 나오지 않도록 공부하였습니다.
좋습니다.
3학년 1학기 때는 특히 봉사를 보통 많이 못하는데 영어 재능기부 봉사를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전래동화나 위인전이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잠시만 생각하겠습니다.
네.
아니면 본인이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1학년 때 국제동아리를 하며 캄보디아의 학교를 담은 영상을 보고 아이들이 한국 동화를 읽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모습에 저는 인상이 깊었고 봉사를 하기 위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뭐 간호사 중에서 특별히 응급실에서 간호사를 하고 싶다고 하게 됐는데 혹시 응급실 간호사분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있나요?
응급실에 실려온 간호사분들이 환자를 체크하고 의사분들께 바로 노티드리는 그런 업무를 일단 기본적으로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십니까?
네, 저는 줄곧 제가 물 같다고 생각을 하였는데요. 물은 앞에 장애물이 있더라도 멈추지 않고 한 방향을 향해 계속 흘러갑니다. 저도 난관이 있더라도 부딪히지 않고 계속 간호사라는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통상적으로 보면은 불합격이에요.
전 들어오자마자 너무 불안해 보여요. 아이가 준비가 안 되면 내 스스로 불안하잖아요. 그게 너무 표출됐고 눈빛이 너무 흔들리고 그럴 때부터 약간 자신 없어 보이고.
민경 학생 면접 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떨려서 무슨 말 했는지 아직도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일단 태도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좀 자신감을 충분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눈을 깜빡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전개 이 톨루엔이.
눈을 마주치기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도 보는 것 같고 나도 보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그 한 지점을 정해서 계속 응시하고 이쪽 봐주고 저쪽 봐주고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너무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 면접위원들은 자신의 가지고 있는 역량을 충분히 표현하길 원하거든요. 자신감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자기 전공에 대한 준비나 연구가 부족했나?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저는 하게 되더라고요.
첫 인상을 좋게 줘야 되거든요. 근데 첫 질문이 보통 자기소개 해보세요. 그때 점수를 50점 이상 먹고 시작해야 돼요. 자기소개의 목적은 자신의 장점을 어필을 하는 건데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 인성하고 발전 가능성 네 가지 포인트를 잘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예상 질문 및 답변서의 핵심은 한번 좀 써보면 좋지 않겠는가. 그리고 1학년에 비해서 이제 2학년 때 성적이 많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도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거든요. 스스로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잖아요. 그럴 때는 충분히 자랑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저희가 응급실 간호사의 역할에 대한 질문을 드렸었거든요.
네, 응급실에 실려온 간호사분들이 환자를 체크하고
충분치 못했다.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고 이 분야에 관심이 있고 이런 역량을 가지고 있고 나는 대학 가서 공부를 할 것이고 커리어도 쌓아가고 싶다 라고 해주면 좋겠어요.
덧붙이자면 3학년 1학기 때 봉사활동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의심을 이렇게 하게 돼요. 아, 이 아이가 진짜 했을까? 직접 했을까? 그래서 물어봤는데 대답을 이제 제대로 못 하셨어요.
잠시만요.
네. 그러면 신뢰가 조금 떨어져요. 본인의 학생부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가는 본인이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민경 학생은 이제 답변할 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핵심에 대해서 답을 딱 하고 부연 설명을 구체적으로 최소 30초는 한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모의 면접은 오늘 처음 해본 것인데요. 안 떨릴 줄 알았지만 실제로 해보니까 심장이 진짜 튀어나올 것 같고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면접 전에 꼭 이렇게 선생님분들을 모셔서 실제 면접처럼 모의 면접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험번호 2번 학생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온고등학교 3학년 유진영입니다. 저는 현재 경희대학교 중앙대학교 간호학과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을 하였고 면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는 길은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괜찮았습니다.
자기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다양한 임상을 접해 국제적 경쟁력을 확보한 세계화된 간호사가 되고 싶은 유진영입니다.
세계화된 간호사는 어떤 간호사를 의미하는 겁니까?
국제 간호사가 되고 싶다는 의미를 뜻하는데요. 저는 모든 세계가 다 동등한 의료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게 저희 목표여서 국제 간호사로 일하고 싶습니다.
국제 간호사가 갖춰야 할 역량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양한 언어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다양한 질병에 대해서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나라에는 딱 특정 질병만 있는데 해외에는 저희 나라에서는 발생하지 않는 질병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질병의 치료법에 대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봉사를 한 경험이나 누군가를 도와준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요양병원 봉사활동을 주기적으로 하였는데요. 어르신들 급식, 배식 같은 거 도와드리고 말동무 되어드리는 활동을 주로 하였고 휠체어도 이렇게 끌면서 약간 산책 같은 것도 같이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런 케어센터, 요양원 같은 곳에서 간호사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일단 치료해드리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으로 일단 환자분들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그 라포를 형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미인정 결과가 2회가 있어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온라인 수업 기간이었는데 시험 기간이어서 제가 밤늦게까지 과도한 욕심에 공부를 한다고 했다가 아침에 수업에 들어갔을 때 졸아가지고 제가 출석 체크를 하지 못해서 결과가 생겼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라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되어서 그 이후로부터는 생활 패턴 완전히 바꾸어서 공부를 해서 3학년 때는 그걸 완전히 극복하였습니다.
3학년 독서 수업 시간에 보면 한국과 미국이 간호사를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가 있다.
관련 두 나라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미국에서는 되게 간호사를 존경해 주시고 약간 그런 문화가 있는데 저희 나라에서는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의사보다 살짝 아래에 위치한 그런 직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laughs> 네.
이런 문제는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그 직장 문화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PCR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인간의 편리보다 환경을 우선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해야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발표를 했는지 뭐 한 30초 정도라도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
인간의 편리를 중시를 하게 되면 환경이 더더욱 안 좋아지는 건 현실이고 저희가 지금 현재 겪고 있다는 것을 되게 현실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대응 방안들이 어떤 어떤 것들을 제시를 했나요?
텀블러 사용하기와 같은 환경 오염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대안책으로 말해 주었습니다.
혹시 뭐 텀블러 이외에는
비닐봉투 사용하지 않기요.
네.
면접 시간 5분 남았습니다.
네.
다수와 소수의 의견이 이제 절충되지 않으면 어떻게 그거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한쪽이 약간 양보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양보를 안 하기 때문에 절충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발표를 했다고 해서 그런 의견이 있어서 제가 질문을 던진 거고, 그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저는 간호사라는 꿈을 갖게 된 이래로 위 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였습니다. 만약 제가 위 학교에 진학을 하게 된다면 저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네. 이 학생은 뭐 굉장히 빠르고 적극적인 노력인데 그게 약간 공격적으로 느껴질 수 있고 약간 부담스러웠어요. 또 하나는 답변마다 구체성이 굉장히 좀 떨어져서 구체적으로요. 그다음에 예를 들어주세요. 이런 말을 자꾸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좀 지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2차 질문, 3차 질문 하면은 깊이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답변에 대한 깊이가 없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좀 많이 떨렸고 예상했던 질문 외 질문이 나와가지고 당황했습니다.
별로 안 떨려 보여서 <laughs> 네, 되게 강단이 있는 친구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 진짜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본인이 말을 잘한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답을 했을 때 약간 생각이 안 나거나 그럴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말들을 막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성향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질문에 대해서 말을 했다는 것 자체로 만족하는 거야. 근데 그 답의 퀄리티가 낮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자기소개를 해보세요 라고 이제 질문을 제가 던졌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추상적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적 경쟁력을 확보한 세계화된 간호사가 되고 싶은 유진영입니다.
왜 간호사가 되기로 했고, 그 중에서도 왜 국제적인 간호사가 되기로 생각을 했고 표현을 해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과 미국이 간호사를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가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 자체에 왜 그런 직장 문화의 차이가 있냐 들어간 것 수도 있는데 답이 직장 문화의 차이가 있다 이런 된 거야. 그러면 알고 싶은 거는 뭐냐면 왜 이런 문화 자체가 이제 달라졌냐까지 답을 하면은 상당히 이제 높은 점수를 받는 거고, 이거는 좋은 점수를 원래 받을 수가 있거든.
음.
본인이 예상할 수 있는 질문인 거니까. 본인이 PCR에 대해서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답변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고민 없이 모르겠습니다. 라고 그러니까 묻는 사람이 약간 당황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이 그렇다 그러면은 진정성 있게 준비하지 않았다, 아니면은 학교에서 안 했는데 넣어준 거야.
성의가 없거나. <laughs>
평가 절하해야겠다 생각을 줄 수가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계속 저희 나라라고 했거든요.
저희 나라와 미국이 차이점이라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와 미국이 차이점이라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 네, 네. 그런 언어 습관 그런 것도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나갈 때 뒷모습도 학생의 모습이거든요.
진영 학생은 스스로 면접을 못 봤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가는 거야. 교수 잘 있어. 이게 말려드는 거지. 평가는 끝까지 하는 거거든요. 잘 준비해서 합격할 수 있도록.
네.
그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 피드백 해주신 내용들을 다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남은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말 속도도 느리게 하고 태도 같은 거 다 고쳐서 꼭 원하는 학교에 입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 분의 학생을 모시고 면접을 진행해봤습니다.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도 많은 도움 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